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종신도의 종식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는데 처음으로 종이로봇을 소개해보겠습니다. 네, 아, 오늘 제가 만든 로봇 소개부터 하자면은 이름은 거성 알테르라는 작품이고요. 제가 총 한 사, 오 개월? 올해 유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이 구월이니까 한 삼 개월, 사 개월 그 정도 만들었던 로봇입니다. 일단 무장이 굉장히 많은데요. 어, 먼저 이 방패부터 소개를 해볼게요. 이 방패는 어, 영상 촬영 기준으로 한 삼 일 전부터 만들었던 것인데, 이렇게 파일 같은 걸로 붙여져 있고 뒤에는 자석으로, 이 가운데 박혀있는 자석으로 이 어깨에 따라 달려있는 자석과 같이 붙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다음은 제일 기본적인 칼 한 자를 소개해드릴 텐데, 이 작품은, 이 칼은 제 영상에도 한번 올라왔었습니다. 저기 위, 여기 위쪽에, 여기 위쪽에 카드 하나 올라올 텐데 찾아보시면 되겠고요. 자, 다음은, 다음 무장은 이렇게 용의, 제 마음대로 이렇게 용의 형상을 띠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신념 하나로 만들었던 작품입니다. 무장이 생각보다 많은데 제가 약간 좀 덕지덕지 달려있는 거 좋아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여기 안에 관절도 하나 이렇게 철사로 박혀 있습니다. 그래서 목이 가동이 가능하고, 이렇게 가동한 상태에서 자세를 잡으면 이런 식으로 머리 하나 더 달려 있어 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가동을 할 수 있습니다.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다음은 검 두 자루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, 검이 생각보다 많아요. 이 작품은 제가 원래 검을 좋아하는 것도 있지만 검이 가장 기본적이기도 하고. 자, 대검 두 자루입니다. 이 대검을 만들 때 제가 한 종이로봇 만들기 그런 시작한 기간 중에 제일 집중했던 검 두 자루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큰 검을 만드는 것이 재밌었고요. 자, 다음은 마지막으로 거성 알테르 본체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본체.
머리는 빨간색으로 그려져 이루어져 있고, 다리도 이런 식으로 많은 디테일고, 디테일과 등에는 약간 좀 뿔 같은 걸 달기 위해, 달기, 다는 표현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었고요. 어깨에 원래 팔 같은 게 달려 있었는데 제작 중에 제가 변경을 하였습니다. 가슴팍 제일 정중앙에는 약간 코어, 코어처럼 초록색 펄지를 이용한 그런 게 달려 있고요. 그리고 등 뒤에는 이렇게 돼 있고, 제가 뼈대를 만들면서 좀 잘못 만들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좀 어정쩡합니다. 근데 뭐 앞모습만, 로봇은 앞모습만 멋있으면 되니까. 네, 이제 무장을 한번 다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